차 목사님하고의 희유한 인연 덕에 제가 오 년 전에도 여기서 화두로 일상을이라는 그 타이틀까지 저한테 강연 제목까지 주셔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제가 공부를 또 많이 했어요. 이걸 어떻게 일반인들에게 알리기 좋을까 하고. 근데 또 오 년이 지난 다음에 또 어느 날 느닷없이 전화를 주셨어요. 그래서 이 문명의 전환 시기에 그 불교적 영성의 관점에서 좀 발표를 부탁하셨는데, 근데 참 공교롭게도 오 년 전에 제가 발표하고 시사위크에 화두로 영성을 글을 정리해가지고 실었는데, 그 후에 일 년마다 태고종에서 발간하는 월간 불교라는 잡지가 있어요. 그게 매년 뭐 일월 아니면 이월 뭐 그런 정도에 일 년에 한 번씩 저한테 원고를 의뢰를 했어요. 근데 주제는 그 이 문명의 전환 그런 거와 좀 일맥상통하는 주제를 가지고 이 시기에 해야 될 시급한 일들이 뭔지 그거를 저에게 요청을 해가지고 일 년마다 네 편의 글을 실었는데, 차 목사님이 이번에 저한테 의뢰한 내용하고 그게 딱 맞아떨어져서 그 사 년에 걸쳐서 게재했던 거를 엮은 거예요. 조금 더 이제 유기적으로 다듬고 저도 또 생각을 해보고, 저도 사실은 지금 이제 칠십인데 그 백 세 시대라고는 하지만 이제 앞으로 어, 얼마가 될지는 모르지만 뭔가 좀 정리를 해야 될 시기인데, 그 차 목사님의 요청이 이게 시절 인연이 도래해서 요청을 받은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 자료는 좀 두껍게 됐는데 그 참고 자료 성격도 띄니까 제가 시간 조절은 한 시간 내에서 좀 조절을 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불교적 관점을 선불교적 관점으로 잘 고쳐주셨더라고요. 사실은 저는 불교에는 문외한이고 선의 그 지금 오십 년째 이어져 오는 수행을 이어져 오고 있는 사람이라, 그리고 아마 이 제 발표가 그 종교를 떠나가지고 이 서로 일맥상통하는 점들이 그 선종이 제일 그런 면이 많거든요. 황 목사님이 최근에 그 농, 저기 올린 자료에 그 이웃 종교 공동체는 선종의 분원이다. 그런 참고 자료를 제가 이, 오늘 이 강연을 대비해서 참고로 드렸더니 그거를 링크를 시켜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지구촌 전역에서 문명의 전환기에 지금 몸살들을 앓고 있는데, 사실은 내 종교가 우월하다, 네 종교가 우월하다 따지기 전에 지금 서로 협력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연합 합동을 해서 최선을 다해야 이 지구를 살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에 제가 그 내용도 아마 논하드린 데는 없지만 수정본에는 그거를 살짝 넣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황 목사님이 제가 수정본 보내드린 거를 어디 농촌과 선교, 아 그래요? 어, 그러면 됐네요. 제가 또 이 원고를 안 보고 얘기를 하다 보면 말이 너무 늘어져요. 그래서 가능한 원고를 보면서 부연 설명을 조금씩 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이제 차례는 들어가는 글, 두 번째는 이 선적 관점이지만 선종의 원류는 석가세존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석가세존의 가르침. 세 번째는 또 선적 관점이라는 거는 그 무문관이라는 거를 사실은 제가 정의를 내린 게, 저 때는 대학 입시할 때 수학 참고서를 이것저것 많이 봤어요. 심지어는 일본 입시 서적까지 갔다가 봤는데 어, 몇 년 지난 다음에 수학의 정석이라는 책이 딱 나왔죠. 예. 그 이후로 입시 공부하는 학생들이 그거 한 권만 보면 수학은, 그걸 백 퍼센트 이해하면 수학은 끝나는 거란 말이에요. 그것처럼 선종의 정석이 이 무문관이에요. 그러니까 선종 최후의 공안집이라고 제가 명명을 했는데 가장 완벽하게, 그래서 오늘 그 무문관에 대해서도 그 얘기를 조금 해드릴 거고, 그, 그 다음에는 간화선 수행에 대한 얘기인데, 그 기본 틀 속에 선도회의 간화선 수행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드리고자 해요. 대개 간화선 수행하면 산중에 그 출가한 스님들의 전유물로 알려져 있었지만 그게 아니고 일반인들을 위한 수행법이라는 거죠. 그게 남송시대부터도. 그리고 사실은 머리 깎고 산중에 있으면 저절로 공부가 돼요. 근데 일상의 삶 속에 직업을 가지고 그 바삐 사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아주 효과적인 방법의 하나라는 거죠. 근데 그 김호성 목사님의 글에도 보니까 그 제가 일상선에 대한 내용들이 오버랩되는 <laughs> 내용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 내용도 나중에 제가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거고, 이제 간화선 수행 얘기를 해드렸고, 다섯 번째 가서는 향상의 지름길. 사실 우리가 공부가 향상됐냐 그러죠. 우리 보통 점수 높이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지만 원래 향상이란 용어는 선종에서의 마음 공부, 마음 공부가 향상됐냐 할 때 쓰던 용어거든요.
그리고 어떤 성, 선사는 향상사를 알려고 하느냐, 하향하면 자명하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나눔의, 나눔 실천적 삶을 살다 보면 자명해진다는 거예요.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어떤 산중의 스님들은 한평생 오로지 석가세존의 대각을 꿈꾸면서 숨 끊어질 때까지 다리 틀고 앉아 있다가 세상을 떠나는데, 그게 과연 우리 대부분의 일반인들에게 무슨 도움이 되겠냐 하는 거죠. 근데 그런 거를 꿰뚫은 선사가 하향하면 자명하리라 그랬어요. 대각을 꿈꾸는 사람은 하향 실천을 해야 된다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 있어요. 여섯 번째는 이제 공동체를 통해 멋진 세상을 꿈꾸다. 근데 자기 내적 체험을 위해서 애를 쓰지만 이게 공동체 속에서 함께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혼자로는 사실은 불가능해요. 제가 그래서 그런 면을 좀 그 강조를 해드리고, 그 다음엔 이제 일곱 번째로 나가는 걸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는 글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인생 여정 속에서 종교를 넘어 지구촌 영적 스승들의 울림 있는 가르침들을 종종 접하곤 합니다. 물론 이 가운데 정각을 성취하고 누구나 불성을 지니고 있다고 갈파한 석가세존은 입적하실 때까지 한 사람이라도 더 일깨우고자 온몸을 던졌기 때문에 불제자들에게 가장 귀감이 되는 분이겠지요. 그러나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에게 이런 가르침은 접했을 당시 그때뿐이고 곧 잊고 바쁜 일상 속에서 허송세월하다가 남을 돕기는커녕 자신도 구제하지 못한 채 삶을 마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비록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삼독의 중독이 돼가지고요. 삼독은 탐욕과 분노와 어리석음, 그 중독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우리 모두 우선 중독에서 벗어나기 위한 수행이 시급한 것입니다. 한편 문명의 전환기라 할 수 있는 남송이 기울어 가던 당시에, 제가 남송에 특히 주목하는 이유는 그때 이제 그 직업들도 분화되고 해가지고 사실은 오늘날의 전문직 종사자들의 삶의 태도가 그때부터 이제 그 뿌리 내리기 시작을 한 거거든요. 그리고 마침 그런 시기에 무문회계선사가 이제 무문해, 무문관을 지어서 수행자들을 다그쳤는데, 그 자서에, 그러니까 서문에 가장 멋진 글이 들어있어요. 대도무문. 대도는 깨침이죠, 사실은. 깨침에 이르는 데는 따로 정해진 문이 없나니 천차유로 셀 수 없이 많은 길이 있는데 투득차관, 이 관문을 추가하기만, 투과하기만 한다면 건곤독보. 건곤은 우주니까 우주 속에서 독보, 홀로 내활개 피고 걸으리라 그랬는데, 제가 이거를 조금 현대인들을 위해서 괄호 안에는 공동체 길벗들과 함께 더불어 자유자재한 삶을, 걸림없는 삶을 살리라, 그런 표현을 쓴 거죠. 그러니까 셀 수 없는 길이라는 거는 사실은 이웃 종교도 마찬가지거든요. 또 이웃 종교의 그 영성가들, 위대한 영성가들도 많고, 제가 또 존경하는 영성가 중에 한 분이 이나시오 로욜라 성인이란 분이고요. 뒤에서 조금 언급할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누구나 처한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종교를 넘어 각자 자신과 코드가 맞는 수행법을 따라 온몸을 던져 전문직과 수행이 둘이 아닌, 전문직은 사실은 생업이죠. 그러니까 생업의 생자와 수행의 숫자를 따서 전문직과 수행이 둘이 아닌 생수불이의 삶을 살아내며 영적 향상의 길, 즉 지금 이 순간 있는 그 자리에서 온몸을 던져 통찰과 나눔이 둘이 아닌 통보불이의 실천적 여정을 이어갈 수만 있다면 우리 모두 문명의 전환기에 바람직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는 공동체 길벗들과 온몸을 던져 동참할 수 있겠지요. 근데 그 지금 이 순간 있는 그 자리에서 깨어 있으면서 온몸을 던져 하고자 하는 일에 뛰어드는데, 사실 우리가 상속이라는 단어가 그 듣는 순간 재산 상속을 먼저 떠올리는데, 이것도 원래 선의 용어예요. 순간순간 하고자 하는 일에 분별 망상 없이 온전히 그 일에 백 퍼센트 뛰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 상속이 원래 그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상속을 어디다 써먹냐? 일반, 일상생활하는 일반인이나 산속에 선방에서 하루 여덟 시간 이상씩 참선하는 스님이나 이 상속을 잘 그 살펴보면 다를 게 없다는 거죠. 전문직 종사자들이 여덟 시간 근무 시간에 자기 맡은 일에 온몸을 던져서 뛰어들면 그거는 동적인 선수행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온몸을 던져서 맡은 일에 여덟 시간 뛰어든 사람은 가슴에 맺힐 일이 없겠죠. 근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일의 능률도 안 오르고 상관으로부터 왜 일이 더디냐라는 욕을 듣고 이렇겠지만, 거기에 뛰어들어서 정말 좋은 능률을 올리고 이런 사람들은 거리낄 게 없죠. 자유자재 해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전문직 종사하는 근무 시간이 바로 선방의 선스님들, 출가 스님들은 그게 바로 그분들은 그게 전문직이죠.
다리 틀고 앉아서 자기 내면 들여다보는 거. 근데 선에는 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깨침은 순, 그 시간을 요하지 않는다. 일순간에 마음이 열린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수행 없이 그런 게 열리지는 않지만 그 깨침은 시간을 요하지 않는다라는 표현이 다리 틀고 앉아서 여덟 시간 뭐 안거 석 달 하는, 한다고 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가끔 친한 지인들한테 농담 반 진담 반, 그 정규 교육기관도 그 대학도 사 년에서 뭐 몇 년 이상 졸업 못하면은 제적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선방도 몇 년 수행하고 나면 그 다음엔 졸업하고 그 선방을 나와서 돌아다니면서 행각 수행도 해야 돼요. 평생을 선방에만 있어가지고 곤란하다는 거죠. 평생 기도만 하고 사는 거는 곤란하다는 거죠. 돌아다니다 보면 또 거기에서 깊은 내면의 체험을 하기도 하고, 시간이 되면 뭐 그런 사례들을 조금 얘기도 해드리겠지만.